요게 이제 외부에서 구입하는 경우였어요. 외부에서 구입하는 경우. 이제 그 자가건설하는 경우를 보세요. 자가건설. 자, 자가건설은 건물 같은 경우에 내가 직접 짓는 거고요. 뭐 기계라면 내가 직접 제작하는 거고요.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줄 보시면 자가건설은 유형자산을 기업이 직접 건설 또는 제조하는 경우를 얘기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직접 제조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제품 제조할 때 제품 제조할 때 원가에서 배우겠지만 원가에서 배우겠지만 제품이라는 걸 제조하려면 그냥 일반 뭐 스마트폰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기에 들어가는 원재료가 필요하죠. 뭐 플라스틱, 뭐, 뭐, 뭐 여러 가지 칩, 뭐 금속 이런 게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그걸 이제 재료라 그래, 재료. 그 제품과 직접 관련다, 관련돼 있다 그래서 직접 재료라고 하고요. 그 직접 재료에 그 비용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금액들이. 걔를 직접 재료 원가라고 한다고요. 얘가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그, 그 잡스가 스마트폰을 직접 만들지 않아요. 아, 잡스는 아이디어만 내는 거고요. 사장님이니까. 아, 회장님인가? 어찌됐든 아이디어만 내는 거고, 요렇게 만들어 하고 설계도를 준다고요. 그럼 누가 만들어요? 노동자들이 만든다고요. 노동자들이 만들면 어, 고생했다고 월급을 줘야 돼요? 그게 뭐예요? 노무 원가예요. 그게. 그게 급여. 급여를 다른 말로 노무 원가라고 해요. 근데 이 스마트폰과 직접 관련된 노무 원가잖아요. 직접 노무 원가라고 한다고요. 이렇게. 자, 직접 재료 원가가 있으면 간접 재료 원가라는 것도 있어요. 있겠죠? 뭔가 느낌적으로 그럴 것 같죠? 간접 재료 원가? 여기에 스마트폰에 직접적으로 들어가진 않는데 하, 뭔가 좀 관련이 돼 있어요. 직접적인 관련은 아니고 이렇게 뭔가 되게 하, 관련이 있긴 한데 직접적으로 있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게 간접 재료 원가예요. 그 다음에 직접 노무원가가 있으면 간접 노무원가도 있겠죠? 간접 노무원가 뭐가 있을까요? 이게 스마트폰을 열심히 만들잖아요. 그러면 한 열한 시 반, 아홉 시에 출근해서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가 되면 직원들이 배고파요. 밥을 줘야 되거든요. 그 밥을 해줄 어머니가 필요해요. 이모님들이. 그 이모님들 월급 줘야 되잖아요. 그 이모님들의 월급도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의 원가와 관련이 됐잖아요. 아, 직접적으로 이모님들이 주걱으로 스마트폰을 만들진 않지만 이렇게 밥을 맛있게 해서 이렇게 배불리 먹여줌으로써 그 노동자들이 스마트폰을 더 잘 만들 수 있게 해주잖아요. 간접 노무원가도 뭔가 좀 관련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해요. 그걸 제조경비라고 하는데, 뭐, 뭐가 있냐면 이제 막 열심히 밥도 먹고, 근데 사람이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다 보면 피곤하니까 커피도 한 잔씩 타줘야 돼요. 그런, 그런 비용들, 잡다한 비용들, 그런 걸 다 제조경비라고 그런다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집계를 해요, 별도로. 이걸 별도로 다 집계를 한 금액을 제품 원가에 더해줘야 돼요. 그게 뭐냐면 제조간접 원가예요. 그래서 제품의 원가가 요렇게 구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건물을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제품을 만드나 건물을 짓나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건물을 지어도 재료가 필요해요. 건물을 지어도 저기 인부들이 필요하다고요. 내가 짓는 게 아니니까. 그 직원들도 밥 먹어야 돼요. 커피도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경우에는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제조 간접 원가 얘를 다 더한 금액을 그 자가 건설하는 건물의 원가로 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를 보시냐면 에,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그 양가로 삼 번의 첫 번째 줄 끝부분 보시면 건물이나 기계장치를 자가 건설하는 경우에 건물이나 기계장치의 취득 원가는 해당 유형자산의 건설이나 제조에 사용된 직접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제조간접 원가의 합계액을 취득 원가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게 그 말이에요. 그게. 자, 그럼 이제 회계 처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회계 처리를 하면 아니, 사실 원가에서 다 할 텐데 어쨌든 뭐 한번 해보면 일단 원재료를 사와요. 원재료. 그러면 현금 주고 사왔다고 하면 뭐 이렇게 하겠죠? 현금 여기다 원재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자, 두 번째 이제 사람을 고용해야 돼요. 급여를 줘야죠. 고용하고 이제 급여를 줘야 돼요. 급여를 주게 되면 자, 현금으로 이렇게 주겠죠? 너 급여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급여. 그렇죠? 그다음에 뭐 커피값, 우리 저기 밥 해주는 이모님 월급 이런 게 다 있잖아요. 걔를 이제 제조간접원가라 그랬, 그런다 그랬죠? 제조경비. 그래서 뭐 이렇게 돈으로 또 주겠죠? 이렇게.
그냥 제조경비라고 적으시면 돼요. 계정 과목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쓸 거 아니겠어요? 자, 얘가 이 원재료 중에서 직접 재료가 있고 간접 재료가 있다 그랬잖아요. 직접 재료는 직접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고요. 간접 재료는 제조 경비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얘가 일단 첫 번째로 재공품 계정으로 가야 돼요. 이제 원가에서 자세히 배울 텐데 재공품이라고 하는 건 영어로 work in process거든요. 아직 제품은 아니고 제품을 만드는 제조 과정에 있는 물건, 있는 재고, 걔를 재공품이라 그래요. 그래서 일단 재공품 계정을 거쳤다가 나중에 제품 계정으로 가는 거예요. 완성이 돼서. 자, 이제 재공품 계정으로 가게 되면 재공품이 늘어요. 원재료가 들어오니까 재공품이 늘죠. 원재료도 재고예요. 이게 늘죠. 근데 이게 어디서 온 거냐면 원재료에서 온 건데 그 중에서도 직접 재료에서 온 거예요. 그쵸? 자, 급여도 직접 노무원가가 있다 그랬고 간접 노무원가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러면 직접 노무원가가 제품과 직접 관련된 거니까 여기다 직접 노무원가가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직접 노무원가가 들어온 것만큼 재공품이 늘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제조 경비도 얘와 관련돼 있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재공품이 늘어요. 그런 다음에 재공품이 완성이 되면 이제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이제 제품이 됐으니까 제품 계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제품이 늘어요. 저 완성된 재공품만큼. 그 재공품이 제품으로 대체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 과정을 거치게 된다고요. 그래서 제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 최종적인 단계에서 제품이 되는 것이다. 재화는 이런데, 그러니까 제품은 이런데, 그러면 건설 중인 자산은? 건설 중인 자산도 직접 재료 쏟아붓고 노무원가 쏟아붓고 제조경비 쏟아붓는다 해서 바로 건물이 뚝딱뚝딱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건물이 이렇게 한, 한 건물이 되려면 일 층을 쌓고 이 층을 쌓고 이렇게 점점 점점 쌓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 하나하나가 제품으로 치면 재공품이라고요. 이게 만약에 오 층짜리 건물이다 그러면 다섯 개의 재공품이 쌓여서 하나의 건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공품이라는 말 대신에 여기서 뭐라고 쓰냐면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쓰는 거예요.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완성이 되면 걔는 제품이 아니라 건물이잖아요. 건물이라고 쓰시면 돼요. 건물. 얘가 어디서 온 거예요? 저 건설 중인 자산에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원가가 이렇게 발생할 때는, 원가가 이렇게 발생할 때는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처리를 해놨다가 나중에 건물이 완공이 되면, 완공이 되면 그러면 이 건설 중인 자산을 건물로 이렇게 대체해주면 되겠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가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 회계처리 박스예요. 회계처리 박스 첫 번째 분개를 보시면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 대변에 현금 이렇게 돼 있죠. 그 대변의 현금은 요거, 요거를 이제 어, 서로 없앤 거예요. 똑같은 거니까 이게. 그럼 현금이 여기 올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원가가 발생할 때는 건설 중인 자산으로 보내놨다가 나중에 유형자산을 취득, 그러니까 완성이 되면, 완공이 되면 대변에 건설 중인 자산을 써서 없애주고 차변에 건물로 새로 대체해준다, 요 얘기예요. 요게 이제 자가건설하는 경우고요. 무상취득은 말 그대로 그냥 누가 준 거예요. 아버지가, 우리 나의 남친이, 여친이 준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일단 자산, 그 회계 처리를 보시면 일단 자산이 느는데, 누가 이제 토지를 줬다 치면 토지 백이 느는데 대변에다가 내가 이 토지를 얻기 위해서 내가 노력한 게 없잖아요. 내가 쓴 돈이 없잖아요. 그럼 뭐라고 적을까? 그냥 나의 이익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자산 수증 이익이라 그래요. 여기서 수증이란 얘기는 증여를 받았다 얘기예요. 수증이란 얘기는 증여를 받음 그 뜻이에요. 증여는 누가 무상으로 그냥 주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돼요. 자, 예제 일 번 있죠. 예제 일 번 한번 해보죠. 예제 일 번. 다음은 십이월 말 결산법인인 주식회사 한국이 엑스 일 년 중 거래한 유형자산과 관련된 내용들이다. 자, 물음을 보니까 다 회계 처리를 해보래요. 그러면 해보시면 되죠. 자, 일월 십이일 날 한국은 영업용 차량을 칠십만 원에 구입하고 현금 지급했대요. 일월 십이일 날. 그러면 일월 십이일 날 현금 얼마 줬다고요? 칠십만 원? 현금을 칠십만 원 줬죠. 이렇게. 차를 샀으니까 차량 운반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어떤 분들이 그거를 여쭤보시더라고요. 회계 처리를 어떤 순서로 해야 되냐고. 순서가 없어요. 쓰고 싶은 것대로 쓰시면 돼요. 그냥 순서라는 거 없어요. 어떤 책은 회계 처리를 이제 하는 순서를 이제 넘버링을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거부터 하세요. 이거부터 하세요. 이렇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요 순서를 외우고 있어요. 우리가 순서를 외우자고 지금 회계를 하는 게 아니에요. 회계 처리를 할 줄 아셔야지. 순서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자, 일월 십오일 주식회사 한국은 위의 차량과 관련해서 취득세 사만 원을 현금 지출했고 엑스 일 년도 자동차세 일 년치 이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 사만 원 취득세가 있어요. 취득세를 왜 냈어요? 내가 자동차를 취득하기 위해서 부담한 거니까 걔는 차량 운반구의 원가에 가산해 주셔야 돼요. 일월 십오일 날 현금으로 얼마 줬냐면 취득세로 에, 사만 원을 냈죠. 사만 원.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자, 취득세, 세금은 다 세금과 공과라는 얘기를 계정 과목을 쓰거든요. 이게 비용 계정인데 이렇게 취득세 사만 원, 세금과 공과 사만 원 이렇게 하시면 틀린다 그 얘기예요. 얘를 비용 처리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얘는 자동차를 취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담한 돈이니까 취득원가에 가산해 줘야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세금과 공과로 쓰면 안 되고 안 되고 얘를 차량 운반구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까지 해놨을 때 차량 운반구는 지금 우리 장부에 얼마로 돼 있는 거예요? 여기 칠십만 원, 여기 사만 원, 칠십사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동차세 이만 원을 냈죠. 자동차세는 내가 보유하면서 내는 거니까 취득과 아무런 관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자동차세 이만 원은 그냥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양가로 삼 번. 삼월 십팔일 날 공장에 사용할 목적으로 기계장치를 육십만 원에 외상 구입했고 기계장치의 운반비, 설치비로 삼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내가 기계장치를 사기 위해서 육십만 원 일단 빚을 졌고요. 기계장치를 운반해 와야 돼요. 내가 사용하려면 당연히 운반해 와야 돼요. 당연히. 이게 뭐냐면 그 이백사십칠 페이지 와보시면 에, 동그라미 이 번 와보세요. 경영진이 의도하는 방식으로 자산을 가동하는데 필요한 장소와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직접 관련되는 원가 이렇게 돼 있죠. 기계장치를 다른 지역에서 사오는 거라면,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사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우리 사업장은 서울이에요. 서울에서 이 기계를 쓸 거야. 그러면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이 기계를 사용하기에 필요한 장소가 서울이니까 제주도에서 내가 얘를 갖고 와야 되잖아요. 거기 갖고 올 때 무슨 원가가 발생해요? 그 동그라미 디귿 최초의 운송 원가가 발생한다고요. 내가 이걸 취득하고 내가 필요한 장소에 갖다 놓기 위해서 내가 부담하는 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걔도 취득 원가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백오십 페이지에 그 양가로 삼 번에 운반비 설치비 삼만 원도 기계를 사용하기 위해서 취득하기 위해서 부담하는 비용이니까 여기 있는 육십만 원, 삼만 원 다 더한 육십삼만 원이 기계장치의 원가가 되는 거예요. 기계장치의 원가가. 그래서 삼월 십팔일? 삼월 십팔일. 삼월 십팔일 날 저 두 개를 더한 육십삼만 원을 다 기계장치의 원가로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중에 육십만 원은 우리가 외상으로 구입한 거잖아요. 아직 육십만 원은 대금을 못 치렀어요. 미지급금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런데 나머지 운반비하고 설치 원가는 돈으로 줬죠? 삼만 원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죠. 자, 사월 이십팔일 날 위에 기계장치를 예, 할인 기간 이내에 지급해서, 그러니까 요, 요 외상값, 외상값을 할인 기간 내에 지급을 해갖고 매입 할인 금액 이만 원을 제외한 금액 오십팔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육십만 원을 다 줘야 되는데 우리 매입 할인 배웠잖아요. 기간 내에 결제하, 결제하면 이만 원을 깎아주겠다고 했나 봐요. 그래서 그 할인 기간 이내에 돈을 갚았다는 거죠. 그래서 매입 할인의 혜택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언제야? 에, 언제야? 사월 이십팔일? 사월 이십팔일. 예. 그러면 일단 내가 어찌됐든 돈을 갚았어요. 돈을 얼마나 갚았냐면 오십팔만 원을 갚았죠. 이렇게. 근데 내가 이 왜 이만 원을 덜 냈냐면 미지급금은 총 육십만 원인데 왜 이만 원을 덜 냈냐면 매입 할인을 받았기 때문에 덜 낸 거죠. 그래서 걔가 매입 할인이죠. 매입 할인. 이렇게 매입 할인이라고 쓰셔도 되고 책에 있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기계장치의 원가를 줄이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유월 십일일 와보시면 한국은 공장 신축 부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에, 건물이 있는 토지를 백만 원에 외상 구입했는데 취득한 토지와 건물의 공정가치 비율이 육 대 사이지만 건물은 취득과 동시에 철거했고 철거 비용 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문장을 보-, 이, 이 자료를 보고 아, 얘가 건물을 왜 때려 부셨을까? 그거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요. 왜 때려 부셨어요? 건물은 사용할 생각이 없거든요. 토지만 사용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공정가치 비율을 육 대 사라고 줬지만 그 육 대 사의 비율대로 그 백만 원을 안 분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다 토지의 원가인 거예요. 나는 토지만 사용할 생각이니까 유월 십일일 날. 그래서 내가 현금을 줬잖아요. 현금. 백만 원 줬죠? 그쵸? 그게 다 토지의 원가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건물을 때려 부셨잖아요. 건, 건물을 때려 부시면서 얼마가 발생했냐면 십만 원의 철거 비용이 발생했죠? 왜 철거했어요? 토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걔도 토지의 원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토지의 원가가 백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음에 양가로 육 번 와보시면 칠월 십사일 날 공장 건물의 건설과 관련해서 한국은 건설회사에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공장 건물은 십일월 삼십일에 준공될 예정이래요. 아직 준공이 안 됐죠? 그리고 내가, 내가 직접 짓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직접 짓는 건데 건설회사에 맡겨야죠. 내가 아무리 내 건물을 직접 짓는다 그래도, 짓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잖아요. 이게 노가다 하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아, 노가다라 그러면 또 비하한다고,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 그 하시는 분들께 돈을 줘야 된다. 그게 건설회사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준다고요. 삼십만 원을. 언제야? 이게 칠월 십사일? 돈을 줬죠. 우리 건물을 지어주세요 이러면서. 그 현금 얼마 줬냐면, 예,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그런데 아직 완공이 안 됐으니까 그 십일월 달에 완공될 것 같대잖아요. 그럼 여기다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구월 이십일일 날 보니까 공정가치 오만 원의 집기 비품을 무상으로 증여받았대요. 무상으로? 언제요? 구월, 구월 이십일일. 그럼 그냥 비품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냥 공정가치로 측정하시면 돼요. 오만 원이라 그러잖아요. 오만 원. 그런데 나는 이 오만 원짜리를 비품을 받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그냥 자산수증 이익이라고 쓰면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자산수증이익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십일월 삼십일 날 한국은 이제 공장 건물의 건설이 완료돼 갖고 건설회사의 이제 건설대금 삼십만 원 중에서 삼십만 원 중에서 에, 에, 삼십만 원 뭐야? 아, 그쵸. 예. 그래서 건설대금 중에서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는데 공사대금 중 나머지 잔금 사십만 원은 미지급했고, 예, 건설 중인 자산의 계정 잔액은 건물로 계정대체, 계정대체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아, 그 전에 칠월 십사일 날 현금 삼십만 원을 주고, 이거 이제 계약금이라 계약금. 계약금을 삼십만 원 칠월 십사일 날 줬고, 이제 양가로 팔 번에서 또 얘기하는 삼십만 원이 뭐냐면 얘가 중도금인 거예요. 중도금. 그 삼십만 원 중도금을 현금으로 줬다는 거예요. 언제야? 십일월 삼십일. 자, 중도금 현금을 삼십만 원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잔금 사십만 원 있다는 거죠. 잔금이 사십만 원. 그러니까 계약금 삼십만 원, 중도금 삼십만 원, 잔금 사십만 원 해서 이 건물이 결국 얼마짜리란 얘기예요. 백만 원짜리란 얘기예요. 잔금 아직 못 줬다 그랬죠? 미지급금 하시면 돼요. 어, 근데 삼십만 원이 비잖아요. 옛날에 준 삼십만 원 여기 있죠, 여기. 얘가 이제 건물로 완공이 됐으니까 대체하면 되죠. 그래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해서 건물 백만 원짜리를 취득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렇게. 자, 이백오십일 페이지 와보시면 취득 후의 지출이 있어요. 취득 후의 지출, 취득 후의 지출. 취득을 다 끝내고 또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죠. 또 비용이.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봤을 때 아, 취득이 다 끝났는데 이제 뭐 신경 쓸 게 뭐가 있냐. 그쵸? 그, 그 말이 맞죠. 근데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게 있어요. 얘는 좀 중요해요. 어려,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시험에 자주 나와서, 아무리 쉽더라도 시험에 자주 나오면 중요한 거잖아요. 좀 중요하거든요. 취득 후의 지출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취득 후의 지출은 수선 유지비를 얘기하는 건데, 뭐 고치고 수리하고 뭐 유지에 필요하고 그런 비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비용 중에서 자본적 지출액이라는 게 있고 수익적 지출액이라는 게 있어요. 자본적 지출액이 뭐냐면 이 유형자산의 내용연수를 증가시키는 거야. 아, 또 내용연수라 그러면 또 모르지. 뒤에서 볼 텐데 그냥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산의 사용기간. 아, 뭐 실제로 그래요. 내용연수라는 게 자산의 사용기간이에요. 사용기간. 그러니까 내용연수를 증가시키는 지출을 자본적 지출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혹은 그 유형자산의 가치를 높여주는 지출을 자본적 지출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자본적 지출액의 예를 좀 아셔야 되는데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그냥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생각이 안 나왔고. 엘리베이터 설치. 십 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아, 죽여버리고 싶죠. 건물주를. 아, 죽이시면 안 되지. 아, 건물 조물주 위에 있는 분이니까 죽이면 안 되지. 어찌됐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거기 안 살라 그러잖아요. 그 집값이 아주 개판이었다고요. 월세도 되게 싸고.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몰려오겠죠? 그쵸? 그러면 집값이 막 올라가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대표적인 자본적 지출액이에요. 수익적 지출액이 뭐냐? 대표적인 얘가 도색이에요. 도색. 도색이 뭐냐면 페인트 칠하는 거. 건물 외벽에다가 페인트 칠하는 거. 그런다고 해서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아요. 아, 그쵸? 아이, 쓰러져가는 초가집을 그 초가집 지푸라기를 그거를 막 금색 락카를 이렇게 해갖고 한다고 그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 나무 기둥 그거를 막 금색 락카로 금색을 바꾼다 그래서 그게 궁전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익적 지출액은 내용연수, 그러니까 유형자산의 가치를 하등 높이지 못한다고요. 그런 것들을 수익적 지출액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자본적 지출액은 어떻게 처리하고 수익적 지출액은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냐? 자본적 지출액은 유형자산의 가치를 높이니까 유형자산의 원가에 가산하셔야 돼요. 그러면 수익적 지출액은요? 그냥 비용 처리하시면 돼요.
그냥 돈 쓴 거라고요. 그냥 말 그대로 수선비라고요. 자, 그래서 그 이백오십일 페이지의 두 번째 줄 와보시면, 자, 파란색 글씨, 자본적 지출은 해당 유형자산의 경제적 내용연수를 증가시키거나 유형자산이 제공하는 용역의 양과 질을 증가시키므로 유형자산의 장부금액에 포함한다. 그러니까 원가에 더해야 된다. 그 얘기고요. 자, 두 번째 문단, 수익적 지출은 일상적인 수선 유지와 관련해서 발생하는 지출이기 때문에 예, 그냥 단기 비용 처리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얘를 이제 회계 처리해 보면, 자, 얘를 회계 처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자본적 지출액이라는 그 현금을 지출했는데 저는 유형자산의 원가에 가산한다 했으니까 차변에다가 유형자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죠? 비용 처리한다 그랬으니까 돈 쓴 그 돈을 자, 이렇게 수, 수리비, 수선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그 얘기죠. 예, 잠시 쉬었다가 얘기하죠.